어, 해마다 부활절이 되면 어, 늘 잊지 않고 기억나는 일이 있습니다. 천구백칠십육 년 제가 고등학생이 되었을 때에 어, 우리 교회 학생들하고 함께 어, 부활절 어, 새벽 연합기도회, 연합예배에 이제 참석한 일입니다. 뭐 월례회에서 결정을 했는지 어, 이 학생들이 어, 이 부활절 연합 예배에 참석하기로 해서 여러 명의 학생들이 같이 가게 되었습니다. 저희 동네는 서울에서 외곽 지역에 있었고 여의도에 있는 이제 오일육 광장이라고 하는, 이제 지금은 없어졌습니다. 굉장히 큰 광장이 있었는데 그 광장에서 연합 예배가 열리는데 여기를 간 거예요. 새벽에 버스를 다 같이 타고 마포에 가서 거기까지 갔는데 그 광장에 사람들이 모여들기 시작을 하는데 그때 어, 스피커를 여러 군데 설치를 해놓고 어, 예배 전에 이제 찬송을 어, 부르고 있었습니다. 그때 찬송을 인도하던 분이 우리 고등학교 음악 선생님이에요. 예, 김명엽 선생님이라고 이제 음악 선생님인데 이분이 어, 이 찬송을 인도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스피커에서 나왔던 찬송이 오늘 우리가 예배 찬송으로 불렀던 이 할렐루야 우리 예수 이거였어요. 그래, 할렐루야 우리 예수 부활 승천하셨네. 참 스피커에서 나오는데 아, 그때 마음속에 아, 깊은 감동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찬송이 계속되는 동안에 어, 자리를 찾아서 자리를 쭉 이렇게 이제 아주 질서정연하게 통로를 만들어 놓고 그 안에 사람들이 다 이렇게 맨바닥에 앉아서 어, 이제 기도하면서 준비하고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때는 연합집회를 모이면 보통 한 백만 명 이렇게 모이던 시대입니다. 그래서 그 해에도 백만 명이 모였다 뭐 이러는 상황인데 어, 제가 정확하게 기억을 하지 못하겠어요. 이백만이 모였다도 하던가 하던가 뭐 하여튼 이러는 상황인데 예배 끝나고 흩어질 때, 아, 여의도에서요, 다리란 다리는 사람으로 가득 차가지고, 저도 거기서 이 마포대교를 건너서 이제 마포 쪽으로 나가서 이 우리 집으로 가는 버스를 타는 데까지 계속 걸어가야 했던 거죠. 예. 그런데 사람들이 그냥 막 얼마나 많은지 다리가 사람으로 가득 차 있어요. 거기에 중간에 차를 차단해서 못 들어오고 다리에 차들이 서 있는데 주차장처럼 돼 있었죠. 그 사이사이까지 사람들이 그냥 뭐 몰려서 밀려가는 그 광경이 지금도 기억에 남습니다. 그 부활주일의 그 기억이 벌써 오십 년 세월이 되었는데 지금까지 마음속에 늘 살아 있습니다. 아, 그 엄청난 인파들이 부활을 축하하면서 기념하면서 부활의 소망으로 함께 예배하고 찬양하고 했었던 이런 자리, 그 광경, 이거는 참 잊을 수 없는 거죠. 어린 학생 시절에 경험했던 이 놀라운 일이 평생 동안 부활절만 되면 설레이는 마음을 갖게 하고 부활절을 우리 교회 절기 가운데에서 가장 크고 영광스러운 절기로 받아들이게 했습니다. 물론 성도들의 삶은 그 후로 많이 변했습니다. 성도들은 부활절을 이제 예전처럼 그렇게 감격적으로 맞이하지 않는다 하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 예전처럼 부활을 기념하기 위해서 자기를 단장하고 준비하는 이런 일들도 참 거의 사라지고 있지 않는가 하는 마음도 듭니다. 그럴수록 그때의 경험과 그때의 인상이 더욱더 아쉽기만 합니다. 지금도 다시 살아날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그런 일들이 오늘 우리 가운데에서 이루어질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여러분, 어, 금년에 우리가 부활주일을 맞이하기 전에 고난주간 특별 새벽기도도 진행했습니다마는 그냥 기도회를 진행하고 그래도 은혜를 사모하는 분들을 기억하여 이 새벽 기도회를 진행했지만, 그러나 예전과 다른 것은 이 기도회를 위해서 사람들이 준비하고 또 결심하고 간절한 소망을 가지고 이 기도회에 참여하는 이런 모습이 예전보다 못하다는 인상을 받습니다.
어, 이제는 어, 이 시대가 이러려니 하고 어, 그냥 포기해야 할 것인가. 때로는 제 마음속에도 그런 생각이 들어요. 더 이상 기대하지 말고, 더 이상 바라지 말고, 속상해하지 말고, 이런 생각이 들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마음이 들 때마다 저를 채찍질합니다. 그럴수록 나는 깨어 있어야 되고 더 외쳐야 된다 하는 것이죠. 지금 우리가 제이 기 제자훈련 하는 동안 어, 조나단 에드워즈의 신앙과 정서를 어, 독서하고 묵상하고 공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신앙과 정서 제삼 부에서 서론에서 조나단 에드워즈 목사가 진실로 은혜 받은 성도들의 감정과 거듭나지 못한 사람들의 이런저런 체험이라고 하는 것들을 비교하고 분별하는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가운데 뭐라고 이야기하느냐 하면, 첫째, 이거는 분별을 해서 누군가를 뭐 그렇다 아니다 이렇게 판정하기 위한 것은 아니다. 성도들의 영혼의 유익을 위해서, 자기를 돌아보게 하기 위해서, 또 목회자들에게는 목회의 상담과 지도를 위하여 이런 것들이 필요하다. 두 번째는 참 이 거듭나지 못한 이런 성도들이 이 잘못된 것에 의지하여 자기의 신앙을 안심하는 이러한 일들을 막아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잘못된 근거를 가지고 자기가 믿음이 있다고 생각하는 이러한 자리에 떨어지게 하면은 안 된다는 거죠. 그 다음에 세 번째 이야기가 있는데 이 세 번째 이야기가 가슴을 아프게 합니다. 세 번째 말씀은 뭐냐면은, 그런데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것이 다 쓸데없는 것 같다. 이게 세 번째 이야기예요. 이런 말을 하는 것이 다 쓸데없는 것 같다. 왜냐하면은 안 듣는 사람은 안 들어요. 깨닫지 않는 사람은 깨닫지 않아요. 그래서 이런 말을 해봤자 쓸데없는 일인 것처럼 보인다. 이런 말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깜짝 놀랐습니다. 우리 시대만 그런 것이 아니었구나 하는 거예요. 그 시대에도 깨닫지 못하는 사람은 깨닫지 못하고 말씀을 들어도 마음에 감동이 없는 사람은 감동이 없었던 거예요. 알고 보면 예수님 당대에 예수님이 말씀을 전하실 때에 예수님의 말씀은 권세 있는 자들과 같아서 사람들이 깜짝 놀랐다고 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으라. 못 듣는 귀들이 많이 있었던 거지요. 그래서 안타깝기 짝이 없습니다. 어느 시대 어느 곳에서든 이런 일들은 늘상 있었던 것인데 그렇다고 해서 포기할 것인가? 그렇지 않죠. 그 말을 해놓고 에드워즈 목사는 사백 페이지에 이르는 말로 계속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말을 해봤자 다 쓸데없다 이렇게 얘기해 놓고, 어? 나는 지금까지 많이 애쓰고 몸부림을 쳐봤지만 그러나 쓸데없더라 해놓고 사백 페이지를 말하고 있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걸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포기하지 않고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도 다시 힘을 얻습니다. 포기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 시대에 신앙의 부흥이 일어나야 됩니다. 이곳에 계신 여러분, 평생 동안 신앙생활 하셨는데 여러분이 하나님의 품에 가기 전에 교회가 하나님의 압도적인 은혜로 불타오르는 것을 한번 보고 싶지 않습니까? 그 속에 여러분도 있어서 여러분이 은혜를 받고 이 은혜가 이 땅에 막 퍼져나가는 것을 경험하고 싶지 않습니까? 그 사실을 인하여 하나님 앞에 찬양하고 감격적으로 기도하고 싶지 않습니까? 그런 일들이 우리가 사는 동안에 우리 가운데에서 일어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저는 사는 날 동안이 아니에요. 우리 교회에서 목회하는 동안, 우리 교회에서 목회하는 동안 그 일이 일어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부활주일입니다. 부활은 그리스도에게 임한 고난과 죽음이 결코 끝이 아니었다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탄은 그리스도께서 십자가 위에서 운명하셨을 때 그리스도를 죽이고자 오랜 세월 동안 애쓰고 노력했던 사탄 입장에서는 마침내 그의 모든 계획이, 자신의 모든 의도가 성공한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께서 운명하시는 순간에 사탄은 두 손을 번쩍 들고 환호성을 올렸을 것입니다. 만세, 드디어 하나님이 보낸 저 눈꼴 사나운 존재가 드디어 사라졌다. 그러면서 사탄이 만세 만세 아마 그랬을 것입니다. 그러나 사흘 후에 사탄은 깜짝 놀랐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셨던 것입니다. 사탄은 알지 못했던 하나님의 은밀한 계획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십자가에서 죽으셨으나 그를 다시 살리는 일이었습니다. 그리스도의 부활로 인해서 사탄의 모든 궤계는 무너지고 말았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탄생하셨을 때 그를 죽이고자 헤롯이라고 하는 존재를 자극했었고, 그리고 실패하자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다니면서 그를 어떻게 하면 죽일 수 있을까 틈을 노리고 있다가 그는 잠시 실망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떠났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어느 순간 다시 나타나 유대 백성들을 자극하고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을 선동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마침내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는데 성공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의 모든 계교와 그의 모든 의도를 철저하게 파괴시키셨습니다. 그로 인하여 사탄의 세력은 무너지게 되었고 사탄조차도 더 이상 힘을 쓸 수 없는 상황으로 떨어지고 말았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사야서 오십삼 장 십 절의 말씀은 그리스도의 고난과 죽음의 열매가 무엇인지 그 아름다운 열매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는 그의 고난과 죽으심을 통해서 죄인들을 거룩하게 하셨고 온전하게 하셨습니다. 그리하여 간고와 질고 속에 신음하며 고통스러워하며 눈물을 흘리는 우리 인생들을 고치셨습니다. 모든 간고로부터, 모든 질고로부터 자유를 얻게 하셨습니다. 이 모든 일들은 하나님의 뜻이 있었기 때문에 이루어진 것이었습니다. 오늘 성경 말씀은 그리스도께서 그의 고난과 죽으심으로 하나님의 뜻을 성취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상함을 받게 하시기를 원하사 질고를 당하게 하셨은즉.
후반절에 가보면 또 그의 손으로 여호와께서 기뻐하시는 뜻을 성취하리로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성경은 기쁘시고 선하신 뜻을 가지고 행하시는 분이시다라고 말씀합니다. 인간들은 하나님이 그냥 아무런 뜻을 가지고, 즉 목적을 가지고 행하시는 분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철학에서 말하는 신은 목적을 가지고 행하는 신이 아닙니다. 현대인들이 생각하는 신은 목적을 가지는 신이 아닙니다. 합리주의자들이 주장했던 신은 목적을 가지고 행하는 신이 아닙니다. 창조로 그의 모든 목적은 끝났고, 그리고 그 후에 모든 것들은 법칙에 따라서 진행될 뿐이라고 이야기합니다. 혹은 동양의 선사상에서 말하는 초월적 존재는 땅에 있는 인간들의 아픔과 고통을 마음 아파하지 않습니다. 사람들이 일시에 죽어 넘어져도 그 모든 것들은 그냥 땅에서 일어나는 일들이고, 그렇게 해서 땅이 정화작용을 일으키는 일이라고 생각하고 그냥 보고 있을 뿐입니다. 여기 지금 어린아이가 죽어 넘어져도 이 사람들이 말하는 신은 그 어린아이를 불쌍히 여기는 신이 아닙니다. 그러나 성경이 우리에게 증언하는 하나님은 기쁘시고 선하신 뜻을 가지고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목적을 가지신 분이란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그 목적을 이루기 위하여 계획을 세우시고 그 목적을 달성하기 위하여 필요한 모든 준비를 하시고 그 목적을 달성하기 위하여 하나님은 모든 희생을 무릅쓰셨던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구원을 위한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과 구원의 역사 속에 그대로 나타나 있습니다. 하나님은 목적을 가지고 행하시는 분이십니다. 인간이 타락했을 때, 그리고 멸망으로 떨어졌을 때 하나님은 이 인간을 향하여 기뻐하시고 선하신 뜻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하나님이 이 죄인들을 너희들의 죄값이다 하고 외면한 것이 아닙니다. 버려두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이 죄인들을 향하여 기쁘고 선하신 뜻을 가지고 계셨던 것입니다. 그 기쁘고 선하신 뜻을 이루기 위하여는 엄청난 희생이 필요한 일이었습니다. 당신의 독생자가 하늘의 영광을 버리고 육신을 입고 이 세상에 오셔야 했고, 육신으로 인하여 인생들이 겪는 모든 간고와 질고를 겪어야 했고, 사람들의 멸시와 천대를 겪어야 했고, 침뱉음을 당해야 했습니다. 조롱을 당해야 했습니다. 그 아픔과 고통을 겪어야 했고, 마침내는 인간들의 절망인 죽음까지도 맛보아야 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목적은 희생 없이 이루어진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당신이 정하신 이 기쁘시고 선하신 뜻을 위하여 얼마나 큰 것을 희생했는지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은 그 기쁘고 선하신 뜻을 이루기 위하여 얼마나 많은 세월 동안을 기다리고 참으셨는지 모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오래 참으심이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오래 참으심이 우리의 구원이 되었다. 성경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죄인에 대하여 진노하사 당장의 진노를 땅에 쏟아 부으셨다면 오늘 우리는 존재하지도 않았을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는 구원의 은혜가 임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우리가 그 부활의 감격을 가지고 소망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리스도의 영광을 노래하는 일도 없었을 것입니다. 이 모든 일들로 인하여 우리의 마음속에 감격과 기쁨이 넘쳐나는 일도 없었을 것입니다. 우리는 아예 어둠조차 아니고 존재조차도 없는 상황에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오래 참으셨습니다. 하나님의 목적 때문입니다. 죄인들을 구원코자 하시는 하나님의 거룩하신 뜻 때문이었습니다. 그 오래 참으심 때문에 오늘 우리가 이 세상에 존재하게 되었고, 그 오래 참으심 때문에 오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게 되었고, 그 오래 참으심 때문에 우리가 생명의 은혜를 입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기뻐하시고 선하신 뜻을 이루시기 위하여 중보자를 세우셨습니다. 중보자는 희생입니다. 중보자는 자기의 가장 값진 것을 우리에게 주신 것이었습니다. 로마서 오 장에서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독생자도 아끼지 않고 주셨은즉 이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독생자도 아끼지 않고 주었은즉 또 무엇을 아끼시리요? 가장 귀한 것을 주셨는데 무엇을 아낄 것이 있는가? 즉 독생자를 주신 하나님은 우리에게 모든 좋은 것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독생자가 가장 귀한 분이고, 그리고 그에 따르는 모든 것들이 우리에게 주어졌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하나님은 중보자를 세워 하나님의 거룩하신 뜻을 이루게 하셨습니다. 그리스도의 고난과 그의 죽으심이 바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자 하는 그리스도의 열심이었던 것입니다. 그분은 이 일을 기쁘게 감당을 했습니다. 이 일을 감당하되 원망하고 불평한 것이 아닙니다. 오늘 성경을 보면 그분은 잠잠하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칠 절 말씀을 보면 그가 곤욕을 당하여 괴로울 때에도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으며 마치 도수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과 털 깎는 자 앞에서 잠잠한 양같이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도다. 털 깎는 자 앞에서 잠잠함. 이건 여러분들이 한번 보시면 알아요. 유튜브에 가서 양털 깎기 해서 찾아보세요. 그러면 양털 깎는 장면이 쫙 나옵니다. 그러면은 그거 틀어놓으면 하루 종일 양털 깎는 것만 볼 수 있어요. 신기하게도 양들이 가만히 있어요. 신기합니다. 예. 전통적인 방법은 이런 가위, 가, 우리 가위도 아니야. 그 왜 그 이 병원에서 그 저 쓰는 그런 그 뭐죠? 그거 이게 이 가위가 아니고 뭐 자르는 데 쓰는 그렇게 된 큰 걸 가지고 털 깎는데요. 양이 가만히 있더라고요. 뭐 다양한 가위나 칼을 가지고 그 일을 합니다. 현대에는 전동 그 왜 있잖아요. 머리 깎는 그거, 그거 큰 양털 깎는 걸로 막 찍찍 밀어내는데 보고 있으면 재밌습니다. 예. 양털 깎는 거 한번 보세요. 양이 잠잠해. 근데 성경 말씀이요. 제가 이렇게 보다가 이 예, 털, 털 깎는 자 앞에서 잠잠한 양같이. 근데 저는 이게 실제 이러는 줄 몰랐어요. 알고 보니까 정말 그래요. 그리스도께서 고난당하는데 불평과 원망 없이 이 모든 일들을 잠잠히 감당하셨어요. 무엇 때문이었을까요? 이렇게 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이 합당하니라. 하나님의 뜻이 마음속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 뜻을 이루는 것이 합당하기 때문에 아픔과 고통을 말하지 아니하였어요. 잠잠하게 이 모든 일들을 감당하셨습니다. 그리하여 마침내 당신이 십자가 위에서 죽으심으로 하나님의 뜻을 성취하셨습니다.
더 나아가서 하나님의 뜻은 또 어디에 있었는가? 십 절 중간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의 영혼을 속건제물로 드리기에 이르면, 즉 그리스도께서 거룩함을 위한 제사를 당신의 제 몸으로 제사를 드리게 되면 그가 씨를 보게 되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가 씨를 보게 되며, 그리스도께서 씨를 본다, 후손을 본다는 얘기죠. 여기 이것은 그리스도께서 육신적으로 어떤 뭐 자녀를 갖는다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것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새 생명을 얻는 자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리스도의 부활로, 즉 그의 죽으심과 부활로 새 생명의 은혜를 죄인들에게 주셨습니다. 그리하여 그의 씨가 많아진 거예요. 이 씨가 온 땅에 충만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 씨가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하나님의 뜻은 단지 죄인들의 죄사함과 구원에 머물지 아니하고 온 세상이 하나님의 나라로 회복되는 것까지입니다. 이 영광스러운 일을 그리스도의 고난과 죽음을 통해서 성취하시기를 원하셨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기뻐하시고 선하신 뜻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일들을 그리스도께서 친히 성취하셨습니다. 부활은 하나님의 뜻의 성취의 선포입니다. 오늘 그리스도께서 당신의 손으로 이루신 하나님의 뜻의 성취가 오늘 우리의 영혼에, 우리의 삶 속에 그대로 성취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영원한 운명에 이 영광스러운 성취가 이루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